낙동강 1,700리의 발원지입니다 1 3 0 0리니가 엄청 용수선 치죠 낙동강을 이루고 있는 저 샘물입니다 아, 대단 여기 황지연못입니다 태백시 시내에 있습니다 내가 어떻게 알고 이렇게 찾아왔나 모르네요 아여 느낌이 좋아서 왔습니다 민느 남자. 는 남자예요. f o 광 y 바람 t h 출발해서 첫 번째 어필을 하고니다 비님이 오십니다. 아, 저한테 이렇게 시련을 주는 것은 에이, 아무것도 아니에요. <laughs> 아, 만왕째 올라가는데 아침부터 비가 오고 있습니다. 에이, 뭐, 사람은 계획대로 가야 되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. 녹박구 정신으로 한번 가봅니다. 여차하면은 만원 깨여서좀 이제 수익을 가수 있습니다. 네. 오늘도 멋진 바루 되십시오. 비가 오고 있습니다. 어. 첫 번째 꿈을 꼬고 올라가는 길인 것 같습니다. 이제. 시작 만왕 제가 9.4km 입니다. 요즘 선수촌에 사람 들이 많이 왔대. 그래서 아, 숙소 까지 이게 비싸 네요. 아니, 선수촌에, 기도음나 시야나. 아이고 이제 식경산올라온 정도. 네 전망대. 아그 정도 1구간 정도 온것 같습니다. 아이고 한 이제 세번 올라간다 생각하면 될 거예요. 예. 아. 계속 올라가니까 지겹네, 이제. 예, 예. 아유, 물이 많이 내려오니까, 도로바닥에 물, 아지랭이가 해서 물이 흘러내리네. 물 아지랭. 물때채는 물잘리무늬. 아, 요런 것들이 또, 요런 모습이 용접을 하고 나면 요렇게 되죠. 아, 용접 잘하는 사람들 이렇게 만들어요. 물 흘러내려가는 저 느낌으로 대신 가자 아, 저거는, 저거는 리조트 라임 오투인데 저번에 오투인 골프장인데 오투 리조트 아, 이제 거의 다 올라오는 것 같은데. 아이고, 뭐 이거, 상신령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. 어두운 셔츠 상신령일 수도 있습니다. 하하. 아, 음모가 아주 그냥 싹 좋네. 근데 비가 좀멈춥는것 같습니다. 이슬기? 오케이. 좋아. 하는 거예요. 아, 한백산을 올라가는 길입니다. 비가 와서 좀 미끄럽긴 하지만 어수없습니다 계획된 시간과 계획된 요구를 이루어드리겠습니다.

태백시 황기연문에서 출발해서 삼백산 정상 1,273m까지 올라올 때까지는 아 매우 힘드네요 아, 비가 오니까 아주 날씨가 추워요 지금 한 17도 될것같네요 아, 여기서부터는 어, 둘이 d 수는안 g it. I'll be loud and all the castle. I'm going to tell y o 아 I never did. I s 수업 만원씩 이치로 등산로 있습니다 すごい。Oh, cool. 만다는은는 영어를 만왕비의 그저